저 양파 좀 볶아주신 거 좀 주시겠어요?
네네.
볶아주신 양파를 살짝 올려주세요.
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만약에 집에 요때 나물 같은 것도 남아 있으시면은요, 여기다 나물 더 그냥 얹혀도 괜찮아요.
예? 그래, 그래, 그래.
네.
어, 그러면 되겠네요.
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피자 치즈.
아하!
치즈.
네.
아.
피자 치즈를 원하시는 양만큼 듬뿍 올려주세요.
야, 정말 맛있겠다.
진짜 좋아하겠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하나 이렇게 덮어주시고요.
덮어서. 어.
프라이팬에 네.
프라이팬에.
뒤집어 주세요. 와.
저런 걸 보고 노릇노릇.
네.
자, 저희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으로 만든 보름달 케사디아 어. 완성! 완성! 저희는 케사디아인데요. 우리 붐팀은 어떤 요리인가요?
네.
저희 정확히 명칭이?
동태전과 삼색나물이 들어간 라비올리예요.
어, 셰프, 동태전 갖고 올까요?
네, 갖다 주십시오.
오케이, 동태전. 자, 저희 레시피 들어갑니다. 어, 삼색나물을 그냥 썰어요.
네. 그냥 썰어요?
네, 그냥 뭐 마음 놓고 쓰.
네. 자, 전도.
네.
전도 어떻게 막 쓸까요?
토마토 소스.
스트레스 받는데 그냥 막
아, 써세요.
요즘 그 시중에서 많이 판매하는
쓸까요? 오케이.
네, 많이 판매되고
그 소스죠? 예.
사장님 다음을 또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좀 많이 느끼할 수 있게 고추장을 조금 넣어주세요.
아, 요리 잘하시네. 여기 이제 파스타 면이죠?
네, 파스타 면이에요. 네, 여기는 이제 틀을 파스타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 틀을.
아, 이렇게, 아, 만두 피처럼.
네, 네.
아이고, 우리 청이.
아, 나 이뻐?
응, 이뻐.
좀 보내주면 안 돼?
아이고, 청이, 청이, 우리 멍청이. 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해요?
네, 이제 이렇게 해서 계란물을요, 달걀물을 이렇게 묻히시면
네.
선생님 보여주세요.
되고요. 이렇게 묻히시면 되고요.
음.
끝에다가 네, 네, 만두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만두 하면은 왜 끝 저거 하듯이?
그다음에 이 소들을
어, 그렇게.
그렇게 그냥 올려.
아, 만두랑 비슷하네요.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그러면 이제는 살짝
자, 이걸 지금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
삶아야 돼.
데치시면 되거든요.
어, 그냥, 어, 그냥 만두 익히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예. 네, 똑같아요. 그럼 제가 이제 소스를 여기서 만들면 돼요.
자, 소스. 요게 중요합니다.
예, 네,
시청자 여러분, 소스가 중요해요. 소스 만들 때도 우리가 먹다 남은 그런 재료들을 이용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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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렇죠.
베리도 좀 넣고요.
아, 손이 너무 많이 가요.
에이, 무슨 소리예요.
아니면 잣을 좀 넣을게요.
예.
에이.
이렇게 해서 열을 가해서 살짝만 익히시고요.
네.
그러면
어, 바로 요거 좀 쓸게요.
어.
파란 국물.
네, 조금 넣으시면 돼요.
바로 넣습니다.
이야, 저 두부 아닌가? 남은 음식을 다 사용하는 건 참 좋은데 손이 많이 가요.
아이, 뭐 요리는 손이 많이 가죠.
그래요?
아, 요거 뭔가요?
버터예요.
아, 버터를.
네, 이제 불을 끄시고요.
아, 많이 드시네.
버터만 좀 넣으시면 돼요.
자, 버터로 마무리를 칩니다.
네, 라비올리를 하나씩 빼서 네, 넣어주시면 돼요.
어, 지금 들어가요? 어.
이렇게 비벼주시면 돼요.
와, 어, 야, 야, 이거 나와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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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거 나와줘.
어, 저 스텝 보세요. 오, 예, 예.
봄씨.
어, 진짜 맛있어 보인다.
어, 이뻐.
아.
완성이 됐습니다. 아.
자, 이제 막바지죠?
이제 디저트인데
예.
디저트죠?
어떤 디저트 만드시겠습니까?
나물을 이용을 해가지고요.
음.
건강 주스 한번 만들어 볼
어.
건강 주스.
거예요. 네.
붐팀은 뭐예요?
자, 샘킴.
예, 저는 이제 아이들을 위한 이탈리아 리폼 요리인데요. 그러니까 수정과를 이용해서 아이들을 위한 그 티라미수요.
자, 티라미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를 위한 거예요, 우리는.
저희는 아버님을 위한 거.
슈.
시금치인가요?
네, 지금 저희 시금치 나물을 갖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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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물에 씻을 거예요.
왜?
음.
그리고 요 앞에 마련된 건?
네, 지금 저희 제사상에 올려놨던 배를 갖다가
배.
배.
어.
네, 배를 올렸어요.
네.
차례상.
배 반 개와 시금치, 배를 주스 크기로 썰어주시면.
네. 네, 그냥 잘 갈리게 배를 조금 잘라주시고요.
이제 수정과가 들어가는데 과자를 부셔서 그냥 접시에 담아둔 거예요. 먹다 남은 과자, 아무 과자 상관없습니다.
아무
자, 이거 뭔가요, 이거는?
네, 제가 지금 플레인 요구르트 좀 넣고요.
네.
네.
그다음에 그래도 건강 주스라고 하더라도 좀 달콤한 게 주스가 맛이 있잖아요.
맛있죠, 예.
그렇죠.
제가 요거를 조금 넣어볼
아, 이거
어, 이 설탕
거예요.
뭐예요?
아니에요?
네, 제가 요거를 이제 <laughs> 네, 이게 설탕 맛이 나는 감미료예요.
너무 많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추석 때 그 기름기 있는 거 많이 드셨고 단 것도 많이 드셨잖아요.
아.
그래서 남편분들 이렇게 혈당 조절을 해주는데 단맛을 내는 요런 감미료를 이용을 해서 남편분들 건강까지 지켜주려고 이렇게 한번
네.
아, 이게 설탕이 아니구나.
넣어봤어요.
네.
네, 이게 타가토스 성분의 감미료예요. 음, 네, 저 이렇게
어.
아,
넣어주신
있네요, 요즘에.
네.
다음에 저희 갈아줄 거예요.
자, 저희 갈아요?
갑니다.
우리 건강 주스.
어, 정말 덜컹대는데요?
아니, 아니, 아니.
가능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청소년도 가능해요.
그럼 저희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오, 이게 슈크, 슈크림 너무 맛있어.
어머나!
살찌지.
어, 세상에. 이야, 너무했다.
그리고요, 초콜릿입니다. 생 초콜릿.
야, 생초콜릿이 집에 있다고요?
와,
생 초콜릿을 누가 집에다가 이렇게 갖다 놔요?
아, 선생님, 이거 집에 누가 놔둬요?
집에 초콜릿 하나씩 있잖아요.
잠깐만, 잠깐만. 이 과일 뭐라고요?